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신약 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 이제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어, 팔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 부르짖는 기도, 부르짖는 <clears throat> 기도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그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는가 하는 점을 한번 다시 한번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혹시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있지는 않는가요? 만일 그렇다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비교하는 것으로 인해 실패와 불안과 아, 고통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아, 병이기도 하지요.
여기 누가복음 십팔 장, 오늘은 팔 절까지 말씀드렸지만은 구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은 예수님의 그 비유에 등장하는 어리 어느 바리새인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남들과의 비교를 통해 스스로 아, 자만함을 느낀 그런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하나님에게 에, 드리는 기도도 비교를 통해서 시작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을 에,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도 이렇게 행동하지 않을까 아, 한번 돌이켜 봐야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에, 재산이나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에, 무시함으로써 도덕적으로 비난받는 자들을 어, 또한 멸시함으로써 우리의 자존심을 세우려고 하는지는 않는가요? 만일 그렇다면은 우리의 정체성은 잘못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정체성의 기초 위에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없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아, 기도를 우리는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잠시 에, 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부르짖는 기도, 에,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이 말씀, 부르짖는 기도. 성경 중에 거룩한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씩 밤과 아침 오후에 기도를 했는데요. 구약성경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로부터 십칠 절에 보면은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신약 성경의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부터 어, 이제 또한 삼십 절 쭉 보면은 이날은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육 시더라. 삼십 절 고넬료가 가로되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 시 기도를 하는데 홀연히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그렇게 어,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육 절로부터 사십칠 절에 백사십칠 절에 보면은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를 지키리이다. 내가 새벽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이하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렇게 에, 말씀이 거기에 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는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께서 열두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의 일로서 주님의 생애에 있어서 결정적인 단계의 저녁이었습니다. 이것과 한 가지의 일이 군중들이 그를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한, 어, 때에 주님의 생애의 일대 위기에 있어서 일어난 것입니다. 마태, 아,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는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로부터 사십팔 절에 보면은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다 저물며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는 홀로 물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슬림으로 제자들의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 즈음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이것은 우리 본받을 만한 좋은 모범적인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밤샘 기도를 하는 일에 대하여 묘하게도 반대하는 일이 세상에 있어요. 그러한 이들은 신앙이라는 것은 구한 바를 곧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주님은 신앙을 가지고 계시지 않았던 것일까요? 예, 그래서 비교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사십 절로부터 삼십일 절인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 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거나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신자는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자이거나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위급한 상황에서 기도하여 하나님께 응답받는 것을 알지 못하면 영적인 능력을 소유한 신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흔히 큰 소리로 기도하거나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귀가 먹으신 줄 아느냐고 비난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데, 이는 능력 있는 기도의 비결을 알지 못한 소치이기도 하지요. 물론 기도는 하나님과 은밀한 영적인 교제이므로 육신의 몸가짐이나 육신의 음성이 꼭 이래야 한다는 법은 없어요. 가령 누워서도 기도할 수 있고 길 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눈을 뜨고도 할 수 있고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으며 입으로 소리를 낼 수도 묵상하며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간절한 기도는 그 기도하는 모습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한 사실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갈 운명인데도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여 그 무서운 시험을 이겨냈고, 엘리야는 비가 오게 하도록 무릎을 꿇고 심지어 무릎 사이에 얼굴을 파묻고 기도하기를 하루에 두 번, 세 번, 일곱 번까지 기도하여 마침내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에요. 이렇게 간절히 그리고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여 땀방울이 땅을 적신 다음에 빗방울이 떨어진 줄을 아는 것입니다. 바울도 무릎을 꿇고 기도했고 베드로도 무릎을 꿇고 기도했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도 원수들을 위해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실 일을 앞에 놓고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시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떨어지도록 육신의 온 힘과 정력을 기울이셨겠습니까? 이렇듯 간절한 기도는 육신의 태도나 음성에서도 그 간절함이 표현되게 됩니다. 거절한 기도, 뜨거운 기도, 위급한 상황에서 하는 기도는 온몸의 힘을 다하고 목소리를 높여서 부르짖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삼 절 사, 삼 편 사 절에 보면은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라고 했고, 시편 십팔 장 육 절에서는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에서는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에 보면 한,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리로다 라고 하였고, 칠십칠 편 일 절에서는 내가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말씀은 제 생각이 아니고 제 어떠한 사상이 아니고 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해드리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끈질기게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하신 사실을 볼 수 있는데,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의 일행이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있는 힘을 다해 소리질렀더니 예수께서 그 소경을 고쳐주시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부르짖지 못해요. 더욱이 마귀에 눌린 사람은 기도 소리를 제대로 내지를 못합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고 심령의 문이 열리고 확신에 찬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왕 기도할 때, 이왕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어떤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이런 부르짖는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늘나라의 보좌를 움직인다는 사실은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청함으로 인하여, 강청함으로 인하여 들어주리라 그랬잖아요. 강청함으로. 오늘 이 부르짖는 기도는 즉 무슨 기도냐? 강청함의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강청이라고 하는 말은요, 그냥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게 필요한데 주세요. 하나님 제가 물질이 필요해요. 하나님 건강이 좋지 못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이 우리 딸들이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이제 그냥 무슨 그 항상 그 하는 서술적인 그런 기도가 아니고, 에? 이건 굉장히 다급한 일이 되었을 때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온 마음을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온 정성을 다하여 부르짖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강청함의 기도입니다. 강청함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저 조용조용히 하는 것이 그게 강청함의 기도는 아니라는 거지요. 그리고 여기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보면은 바로 내가 저를 위해서는 아니 들어줄지라도 저의 강청함으로 인하여 들어주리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강청함의 기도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런 강청함의 기도가 우리의 삶에 항상 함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기를 앞에 놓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얼마나 그 강청함이 강했습니까? 소리를 어, 여기에 그 소경 바디매오도 어, 저를 고쳐주세요, 제 눈을 뜨게 해주세요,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어, 속으로 그렇게 했으면은 예수님이 물론 그렇게 해도 못 들으실 리는 없지만은 이 소경 바디매오는 그야말로 소리를 질러 어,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에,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몇 가지로 말씀드립니다. 첫째, 문제 해결에, 문제 해결에 응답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하여 재판관을 찾아가서 하소연을 했는데 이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교만하고 인정머리 없는 사람이라 가난한 과부의 소청을 들은 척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낙심치 않고 집으로 재판소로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끈질기게 찾아갔더니 마침내 그 재판관이 번거롭고 괴로워서 들어주고야 말았다는 말씀을 하시고 불의한 재판관도 하도 졸라대니까 들어주었는데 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밤낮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를 왜 안 들어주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와 오늘날의 형편, 환경, 시간 여러 가지 조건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낭망치 않고 간절히 기도하라는 거예요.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기 합당하신 부르짖는 기도라는 사실이고 응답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두 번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사나라 아하수에로 왕 때 그 나라의 모든 유다 백성이 하만의 간계로 말미암아 꼼짝 못하고 떼죽음을 당하게 되었을 때 에스더 왕후와 모든 백성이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로 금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 위기의 상황에서 건짐을 받게 되었습니다. 앞길이 막혀 어찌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목숨을 걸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구원을 받게 해주십니다. 셋째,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강청함의 기도, 부르짖는 기도는 승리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 나라가 극도로 부패하고 무기 하나 변변한 것이 없을 때 막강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자 사무엘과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며 부르짖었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대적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노래하기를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라고 다윗은 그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제 네 번째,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 강청함의 기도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스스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도 없으면서 입으로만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자위하면서 체험 없이 다니는 신자가 참 많아요. 과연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누구나 하나님 만나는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반드시 피땀 어린 기도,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근데 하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오늘의 성도들, 오늘 신약의 성도들은 어떤 은혜를 받았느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주의 성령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너희의 기도를 어, 너희가 다 연약하여 알지 못하고 어, 기도하지 못하는 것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대신 간구하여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지요. 내가 아무리 어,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잘못 기도하는 게 많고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기도가 너무 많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대신 이렇게 간구하고 간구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 축복받은 그러한 성도의 삶입니까?
하나님을 만난다고 해서 흰 수염이 달린 할아버지 같은 분을 이 육안으로 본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심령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영을 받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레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고 부르짖어 강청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믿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임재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레마라는 뜻이에요. 자, 끝으로 성령 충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밤중에 굶어 죽게 된 손님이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줄 것이 없어서 벗을 찾아가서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하니까 들은 척도 않고 문도 안 열어주었습니다. 계속 두드리고 소리를 지르고 흔들어댔더니 겨우 한다는 소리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듣기는 듣고 있었구나 하고 또 계속 부르짖었더니 마침내 그 벗이 일어나 소원대로 떡을 주면서 벗됨에 의하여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강청함을 인하여 준다라고 했는데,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 강청함이 과연 무엇입니까? 낙담하지 않고 부르짖는 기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부르짖는 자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요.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사 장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고 했습니다. 조용히 기도해도 성령을 받겠지만 불같은 성령, 그 성령 충만함을 더 크게 체험하려면 간절하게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부르짖는 어, 기도는 목소리만 높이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 마음의 간절함을 가지고 애타게 기도할 때 자연스럽게 소리가 높아져 하늘 보좌를 울리게 되는 그 기도가 진정 부르짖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르짖는 기도가 앞서 살핀 여러 유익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모두 진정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놀라운 성령 체험, 응답받는 기도의 체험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의 이 부르짖는 기도, 강청함의 기도의 흐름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에게 이 부르짖고 강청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강청하는 기도를 드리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 같이 아끼사 울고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하리라. 그의 교제와 교회의 생활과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좋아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축복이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백합 선교교회와 모든 믿음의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믿음의 가족들 머리 위에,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나라 모든 그리스도 교회 위에, 그리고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의 선교사들과 우리의 그들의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